안녕하세요, 본입니다. 무과금 계정으로 챌린지 클리어 해볼 겸 한 번도 안 지고 깨보도록 할게요. 저는 무제한 챌린지 무제한으로 절대 안 합니다. 한 번 지면은 끝이기 때문에 처음부터 빡겜픽을 가보자. 오, 죽는다. 뒤에서 죽었거든요. 이거 제키가 재미를 먹는 일이 없도록. 어? 야야, 다 뺏겨? 그치. 와, 다행이다. 와, 이걸 커버했어. 미쳤다. 와, 진짜 위험했어요. 그대로 빠져. 그대로 빠져. 뭐해, 뭐해, 뭐해. 뭐해, 임마. 깜짝 놀랐네. 어? 나이스. 그래, 내가 죽으면 안 돼. 그냥 무조건 나 혼자 다 살아서 한단 마인드로 가자고. 뻔하지, 임마. 죽어. 그래, 알티한테 잼 맡기자. 잘하겠죠? 아마? 아마도? 와, 오토, 오토 너무 정직하게 나왔잖아. 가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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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그냥 상대 적진에서 싸워버려. 이제 빠지고요. 일로 빠지면 안 맞죠? 그렇지. 그렇지. 들어와봐, 모티스. 아이고. 오, 깜짝아. 죽는 줄 알았네, 오자마자. 그렇지. 나이스. 바로 뒤에 넣어보자고. 오. 오? 프리딜각? 개꿀인데? 야, 너무 맛있다. 순식간에 만 오천 딜 넣었어요. 피해복해주고 미친 딜량. <laughs> 상대 사만 딜 사라졌다, 순식간에. 역시 콜트. 바로 올라갑니다. 끝났어요. <laughs> 어떻게 막을 건데 이거 데미지. 봐라. 개꿀. 개꿀.
개꿀. 아이고. 잠깐만. 막아야 되는데. 막아야 되는데 내가 가져야 되나? 오케이. 일단 그나마 덜 아프게 맞았어요. 자, 이렇게 금고디에 넣어주는 겁니다. 이겼죠? 팸으로 이거 딜 커버 안 돼요. 나이스. 하이스트가 그나마 변수가 있던 맵인데 끝났어. 믿는다. 후, 지금 챌린지 네 개밖에 안 남아가지고 할만합니다. 그렇지. 나이스. 좋아요. 이제부터 시작이야. 포탑 부수다 죽었죠? 그러면 하나 더 바로 공사. 어떻게 이길 건데? 아니 이거 바로 부숴버려? 제가 벽 뒤로 때리신 걸 까먹고 있었구나. 맞아라. 그냥 죽죠? 나이스. 부수러 와보든가. 부수러 와보든가. 내가 지키고 있을 건. 바로 한번 더 설치. 아! 아! 죽었어. 주고 나이스. 천천히. 죽었죠 이거? 포탑 부수면 죽는 거야 그냥. 죽으러 와주던가 포탑 부수고. 그럼 무한공 돌죠? 와봐. 아, 궁 여기 깔면 안 된다. 무한고야. 무슨 플레이야. 근데 통해. 아이고. 이건 뭐 이렇게도 이기는데? 버그냐? 오랭 뭐야 랭 뭐야. 나이스. 나이스. 끝. 끝났습니다 이러면.
들어가라. 아니 잠깐만, 브롤볼이야? 오호, 펜이 괜찮아요. 그래도 나쁘지 않아. 오케이, 골 넣어. 보여줘. 그렇지. 그냥 바로 무제한 챌린지 한방 원투만에 깨주는 겁니다. 이렇게 가서 골 넣어. 그거야 그거. 들어가고 엠지 형도 들어가고. 아 잠깐 집중해. 아 잠깨 잠깨. 컷. 그렇지, 바로 서열 정리해주고 맞춰주고. 나이스. 골 넣어. 아니요 아니요, 골 넣어야지. 뭐했어. 어! 야 잠깐, 제대로인데? 나이스. 가자. 끝났잖아. 한 골 바로 넣어주구요. 이제 다음 턴에 지리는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. 우선 바로 가젯 맞춰주고 바로 궁 또 맞춰주고. 그렇지. 아니 근데 할 만큼 했는데 엠지 저게 안 죽은 게 좀 아쉽네요. 궁 때문에. 가자 다시. 나이스! 깔끔하게 무제한 챌린지 팔 승 달성합니다.